아, 나 편지 읽어봐야겠다. 자, 어딨나요? 공지에 있나요? 우리 빛강선 씨가 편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자, 어디 있나? 제가 휴방이라서 못 봤어요. 채화 보느라고 못 봤는데 한번 볼게요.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의 디렉터 빛강선입니다. 먼저 아스텔지어 로드맵에 약속드렸던 마지막 업데이트를 마무리했지만 유저분들의 감성을 헤아리지 못한 부분들로 인해 큰 심려를 끼쳐드리고 여러 논란을 일으킨 점 마음이 무겁습니다. 애정을 가지고 아스텔지어를 플레이해 주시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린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이게 빛강선 형님의 매력이야. 일단 사과부터 하시잖아. 이에 저희는 이번 업데이트가 어떤 의도와 생각으로 진행된 것인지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되어 신규 장비를 낸 이유, 팔찌의 다음 등급이 빠르게 나온 이유에 대한 부분부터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에서 정리를 시작하는 단계여서 조심스럽게 합니다만 앞으로 로스트아크가 어떤 부분을 정비하고 보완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규 장비. 저희가 오래전부터 기획을 진행했던 발탄, 비아키스, 쿠쿠세이튼, 아브레이슈드의 업데이트가 마무리되었는데 등장 템포가 몇 달 간격으로 엔드 콘텐츠로서는 굉장히 빠른 업데이트였습니다. 이것을 개발사의 입장으로 돌려 말한다면 오랫동안 준비해두었던 군단장 레이드가 굉장히 빠르게 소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했는데 어찌됐건 빠르게 빠르게 그냥 컨텐츠를 소모해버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서 그 게임사는 시간을 끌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시간을 끌어야 되는데 그냥 후딱후딱 그냥 다 소모를 해버리니까 약간 오씨 어떡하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나중에 우리 컨텐츠 없어지면 어떡하지? 소모가 빠르게 된 이유는 로아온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너무 크게 늘어난 아이템 레벨 구간을 목적도 없이 성장하시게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아까운 카드임에도 불구하고 구간별로 즐겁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여 차츰 최대 아이템 레벨과 최종 엔드 컨텐츠 레벨 간의 갭을 좁히기 위해서라도 필요한 조치였고 결과적으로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쿠쿠세이튼 업데이트까지 마무리했을 때 점점 유저 분포와 잔존율, 성장의 흐름 등이 원하던 것 이상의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준비된 마지막 카드인 아브레이슈드를 마무리하면서 한동안 신규 콘텐츠의 기획 및 개발에 다시 몰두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브레이슈드 노멀, 하드가 최대 엔드 컨텐츠로서 시간을 벌어줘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주 단위로 관리하고 있는 유저분들의 아이템 레벨 분포 및 성장 추이 지표들의 흐름을 보더라도 사실 현재 대다수의 유저들은 아브레슈드 노멀 5, 6관물까지의 여정은 상당수 길게 남아있는 분포를 보이고 있고 현재 업데이트 속도를 따라가기 버거운 상황입니다. 반대로 상위 유저분들의 성장세는 저희의 예상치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아브레슈드 노멀, 하드에서 조금씩 아이템 레벨을 풀고 다음 콘텐츠가 등장할 때까지 고대 등급까지 운영하면서 최상급 유저분들의 위한 놀이거리로 아브레슈드 하드와 고대 등급을 계획해 두었습니다. 빈부격차가 심하다는 소리죠. 초기 기획에는 노멀과 하드가 동시에 업데이트되는 것을 목표로 설계되었으나 로아온 로드맵을 진행하면서 여러 일정을 한 번에 수행하는 것이 부담스러웠고 노멀 데자뷰 하드의 조립과 패턴 점검을 동시에 수행하기 어려웠고 하드의 발매 간격을 2달 텀으로 조정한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이건 나쁘지 않아. 난 이건 잘했다고 생각해. 이게 하드랑 노멀이랑 둘 다 나왔으면 솔직히 상위 좀 위쪽 그 유저들이 노멀을 했을까요? 안 했지. 노멀을 절대 안 즐겼고 바로 하드부터 대가리 박았지. 로드맵과 함께 다음 등급의 등장을 로아온에서 발표했지만 세세하게 정보를 전달하지 못한 부분도 아쉬움이 남습니다. 더불어 아스텔지어 업데이트에서 약속되어진 일정을 맞추는 데만 포커싱을 두어 다음 등급 장비의 등장에 대한 감성까지 세심하게 챙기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목적 자체도 아브레슈드 하드의 레벨대, 한우 마탄 및 함께 등장한 여러 콘텐츠들의 레벨대를 모두 1540 이상으로 설정하며 최상위 유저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최종적으로 갖춰두려는 목적이었으나 아쉬운 결과가 나오게 되어 대단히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이런 문제를 깊이 새겨 다음 장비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콘텐츠의 적정한 발매 주기 및 상위 아이템의 발매 타이밍 등에 대하여 더 세심하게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상위 유저들을 즐길 만한 것들을 이제 아이템 강화, 그리고 새로운 액세서리, 고대 액세서리, 고대 아이템, 그다음에 고대 뭐 그 장신구, 이걸 어떻게 보면은 그 위쪽에 계시는 유저들에게 좀 즐길 거리라고 좀 제공을 한 건데, 솔직히 이거는 속도가 너무 빠르긴 했어요. 이게 1590을 최초로 찍은 사람들이, 정말 빨리 찍은 사람들이 제가 알기로는 9월 중순이었거든요. 9월 초중순? 아무리 빨리 뽑아도.
아무리 빨리 아브렐 돌리고 아무리 빨리 템 뽑고 강화를 때려도 솔직히 그게 지금 2, 3주밖에 안 됐단 말이야. 3주 됐나? 어느 정도 됐죠, 여러분들? 3, 4주? 한 달 안 됐잖아. 그죠? 3주 됐나요? 그래서 1590을 찍을 수 있는 정말 뭐 돈을 써서라도 어떻게든 빨리 찍을 수 있는 그 시기랑 지금이랑 너무 간격이 없어. 한 달도 안 됐어. 그러니까 이제 강화하는 사람들이 좀 지치는 거야. 와, 씨발 이거 또 해야 돼? 어? 맞잖아. 이걸 또 해야 돼. 약간 요런 상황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팔찌 나온 지 2달 만에 새로운 팔찌 나왔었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현재 저희의 판단 중 가장, 가장 큰 실책이라고 아, 역시 빛강선. 아니 솔직히 저도 진짜 팔찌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 올라갔을 때 댓글이 막 달렸었어요. 진짜 막 왜 찡찡대냐, 어? 왜 그러면은 로아온에서 팔찌 나온다고 했는데 팔찌 돈 왜 질렀냐, 어? 왜 돈 질러놓고 찡찡대냐, 막 진짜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그 말이 틀린 말도 아니야. 그분들의 말이 틀린 말이 아니라서 더 짜증나. 진짜 아예 틀린 말이면은 내가 짜증이 안 나. 어? 아예 틀린 말이면은 막 강력하게 뭐라 하겠는데 좀 틀린 말도 아니긴 해. 좀 솔직히 뭐 지른 게 내 잘못이고 맞긴 한데 조금은 찡찡 이렇게 거릴 수 있는 약간 소재였다는 거지. 그래서 사실 팔찌는 큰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명백한 실책입니다. 와, 빛강선 믿고 있었다고. 봐봐, 팔찌의 경우 처음 등장한 시점 아브레슈도 업데이트가 된 7월 28일로 두 달밖에 안 된 시점, 이거 맞다니까. 진짜 억울할 만했어 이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팔찌 사안은 죄송하다는 말로만 마무리할 수 없는 문제. 긴급히 조치사항을 마련했습니다. 유물 등급 팔찌를 고대 등급으로 승급하는 기능? 어? 이거는 팔찌에 돈 많이 안 쓴 사람들도 좋은 거 아니야? 맞지? 아니 그러니까 기존에 끼고 있던 것도 업글 아니야? 끼고 있던 건 안 돼? 그러니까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일반 유저들도 팔찌에 돈 많이 쓸 필요 없는 거잖아. 괜찮은 거지. 나쁘지 않은 거지. 어? 수치를 업그레이드 시켜줘? 미쳤는데? 어? 아니 이렇게까지 해주신다고? 솔직히 내가 대가리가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난 이 말이면 끝났어. 변명 여지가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했으면 난 됐다니까 진짜로. 100% 만족은 아니지 보상에 대해서. 승급된 팔찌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부여 효과는 더 이상 효과 변환을 할 수 없도록 고정됩니다. 이거는 나와봐야 알겠다. 와, 슬롯까지 하나 더 더해주고요. 언제야? 이거 언제 복구해줘? 슬롯 적용수 확률이 조정될 예정이래. 루팅으로 먹었을 때 최소 2개 이상이라는데? 어?
괜찮네? 약속된 일정을 지켜야 하는 생각으로만 사려 깊지 못하게 업데이트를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드리며 노력의 가치를 이렇게 허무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고민하고 고민하여 마음을 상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난 됐어. 난 이 팔찌면 됐어. 딴 거 다 필요 없어. 강선이 형. 형만 믿고 갈게. 난 됐어.